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쓰레기 줍는 남자 쓰줍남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분과 함께 쓰레기 주울 예정입니다. 저기 보이시죠?
쓰줍남님 나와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뽀송님이시구나.
네, 뽀송입니다.
영상에서 많이 뵀어요.
아, 저도 많이 봤어요.
네.
레온 같으신데요?
쓰줍남의 컨셉은 레옹입니다. 레옹이 항상 화분을 들고 다니잖아요.
네, 맞아요.
그 자연 친화적인, 그래서 자연을 지키자 뭐 그런 컨셉으로 레옹을 선택하게 된 거죠. 아니 그나저나 제 노래를 만들어 주시러 온 거 아니에요?
그쵸, 그쵸.
그때 영상통화할 때 제가 뽀송님 초대할게요 했는데 진짜 왔어.
네. 너무 보고 싶었고,
네.
저도 환경에 너무 관심이 많았었는데 환경에 대한 유튜브를 하시는 분이 있다는 걸 처음 알게 돼가지고 또 초대도 해주셔가지고 왔습니다.
아, 예. 제가 또 여기 초대한 이유가 부산하면 바로 요 저희 뒤에 보이는 다이아몬드 브릿지 광안대교거든. 이거 봐요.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
그렇죠. 하지만 이 광안대교를 보면서 우리가 또 환경을 지켜야 돼서 뽀송님 요거 받으시면 돼요.
그렇죠.
이게 뭐냐면 30분가량 광안리 해수욕장의 쓰레기 줍기 콜?
네. 콜, 콜, 콜.
대한민국에 쓰레기가 없는 데가 없어요. 요 광안리 해변도 걸으시면서도 쓰레기가 잘 보일 겁니다. 저 보지 마세요. 이제 잘생긴 거 알고 있지만. 저기 있네. 뽀송님, 뽀송님 일로 와요 빨리. 여기도 있다. 아, 요거는 쓰레기가 아니라 부산까지 오셨는데 제가 선물 좀 드리려고요.
네. 네. 네, 어떤 선물이요?
조개 껍질 묶어 그녀의, 이거 귀에 갖다 대보세요. 이제 파도 소리 들릴걸요? 그렇죠. 들리죠? 안 들려요?
이거?
들리는데? 안 들려요? 자, 쓰레기가 안 보이네. 너무 깨끗한디? 쓰레기가 안 보여.
누구도 무언가를 한 건가? 왜 이렇게 그렇죠?
잠시만요. 야, 보이세요? 이 해수욕장에 이렇게 위험한 물건이 여기 있다는 거.
와, 이거 맨발로 갔다가는 이제 발 다칠 수 있는.
네. 그렇죠. 보이죠? 플라스틱.
네.
아, 이게 배달 용기인 것 같은데 누군가 여기서 음식을 먹고 여기다 버린 거네.
아,
아니 근데 이거는 진짜 위험한 거예요. 이런 거를 여기 있으면 해수욕장은 맨발로 다니시면 많잖아요.
그쵸. 그러니까요.
조심해야 됩니다. 예. 아, 자꾸 넣을게요.
네, 그런데
꼬링. 저기 뽀송님, 저기 담배꽁초. 데크 위에 담배꽁초.
담배가 몸에도 안 좋지만 이렇게 쓰레기를 버린다는 것은 아, 정말 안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 돼요. 절대 안 됩니다.
자, 담배꽁초. 알아요. 추억의 뽀복이. 야, 요거 어릴 때 진짜 많이 가지고 놀았는데.
택배 오면 항상 같이 오잖아요.
예. 심심할 때 뽀뽀뽀거리면 시간 금방 가는데.
아, 잘 줍네 이제. 수줍 한 10분 했다고 이제 거의 뭐 프로수급인데?
와, 여기는 조금 좀 있다, 그쵸?
예, 그렇게.
<gasps> 담배꽁초 봐! 지금 눈앞에 보이는 것만 해도 이 일단 비닐, 다 담배꽁초, 담배꽁초 또 있고, 노담, 여러분 노담 광고 요즘 많이 하잖아요? 노담하세요. 건강 챙기셔야 합니다, 여러분. 아, 애기들이 다 밟았다고 생각해봐요, 이거.
동물 보면 보호색이라고 하잖아요. 쓰레기를 보호색으로 해놨네 지금. 모르겠다. 자, 그냥 갑시다 가면. 이제
얘 어떻게 해야 돼?
예? 조개 껍질. 부산까지 오셨는데 선물 좀 드리려고요.
네.
조개 껍질 묶어.
아!
어이야, 쓰레기. 유리병. 자, 뽀송님.
네. 여러분 30분.
주웠다니까 이렇게. 야, 광안리가 좋은 게 분리배출대가 있어요 이렇게. 이게 좋은 거야.
네, 네. 여기 하나 또.
어이, 뭐 바르네 발라. 엄마.
유리병, 맥주병, 그리고 담배꽁초가 너무 많아서 보니까 애기들이 정말 많았는데 맨발로 이렇게 놀고 있는데 여기 이렇게 밟거나 하면 와.
예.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그리고 제 노래 만들어 준다고 했으니까 이제 노래 만들러 가시죠.
네.
기대도 돼요.
그럼요. 장난 아니거든요. 기대 많이 해주세요.
아, 기대되네. 아, 빨리 갑시다, 빨리 갑시다. 에이, 주세요. 제가 버릴게요. 뽀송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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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이제 노래 만들러.
노래를 고르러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안녕! Let's go!